백 세까지 젊고 푸르른 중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솔방울 건강티비입니다. 고령화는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인데 한국의 인구 고령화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치매 환자의 경우 이천십팔 년 칠십오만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백만 명, 이천오십 년엔 삼백이만 명으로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전형적인 증상은 이름을 비롯한 신상정보, 최근 나눈 대화나 사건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증상이 악화될수록 점점 정상적인 대화가 어려워지고 판단 능력을 상실하며 걷기 힘들어지는 거동장애가 수반되는데요. 그렇다면 치매를 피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치매의 초기 증상과 함께 예방할 수 있는 일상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치매의 초기 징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매의 초기 징후로는 단기 기억 상실, 기분 변화, 관심 상실, 집중력 부족, 성급한 결정, 방향 감각 상실, 생각과 감정 전달에 혼란 겪기, 익숙한 작업을 제대로 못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표 징후는 기억력 감소입니다. 치매의 가장 일반적인 초기 징후 중 하나는 기억력의 감소입니다. 개인적인 일상생활에서 간단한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자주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령 일정한 일자나 이름, 약속 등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반복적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지능력 저하입니다. 인지능력은 추상적인 사고, 문제 해결 능력, 계획 수립 등을 포함합니다. 물건을 찾거나 순서를 이해하는 것과 같은 활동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의사소통의 어려움입니다. 적절한 단어를 찾기 어려워지거나 문장을 이해하는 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상호작용이 어려워지고 소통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치매 예방에 최고 좋은 취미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기나 편지 쓰기, 컴퓨터 사용하기와 같은 더 많은 글을 읽고 쓰는 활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십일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체스, 십자말, 보드게임, 퍼즐과 같은 두뇌를 쓰는 활동들은 치매에 걸릴 위험이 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종이접기, 목공예, 그림 그리기와 같은 클래식한 취미 활동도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취미들은 치매 위험을 칠 퍼센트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신문 읽기, 티비 보기, 라디오 듣기와 같은 수동적인 정신 활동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운동 중 특히 걷기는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신체 활동은 뇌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뇌에 산소를 공급하여 노인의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걷기는 저렴하고 접근하기 쉬운 운동 방법 중 하나로 일상적인 활동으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걷기는 균형을 유지하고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며 사회적 활동을 증가시켜 우울증 예방과 친밀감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중년 시기에 활동적이고 더 나은 식단을 섭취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담배를 피우지 않으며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혈당을 낮게 유지하면 노년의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베리류, 생선, 그리고 녹색 잎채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뇌 건강을 지지하고 보호한다는 증거가 수많은 연구와 논문들을 통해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단백질과 오메가 지방산이 많은 견과류와 씨알류는 뇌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꼽힙니다. 이 외에도 연어, 콩류, 블루베리, 짙은 녹색 잎채소, 살코기, 아보카도, 토마토 등도 기억력 보존에 좋은 식품들입니다. 또한 땅콩이나 땅콩버터는 기억력, 인지 기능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기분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심지어 알츠하이머병 예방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땅콩버터에는 심장병, 당뇨병, 알츠하이머병 그리고 암을 예방하는 놀라운 영양소가 들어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가 영양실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땅콩버터는 노인들을 위한 활력 증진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뇌의 노화를 늦춰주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식단이 있습니다. 바로 마인드 식단입니다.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대시 식단을 합친 것을 뜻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말 그대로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나라 사람들의 식습관을 일컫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붉은 고기 섭취를 제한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생선, 해산물 위주로 구성되며 견과류나 올리브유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사용합니다. 대시 식단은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낮추기 위해 고안된 식단인데요. 소금 섭취를 제한하고 식이섬유를 비롯해 칼륨이나 칼슘, 마그네슘 등이 풍부한 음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식단 모두 심장 건강에 좋고 인지 저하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 이 둘을 합친 마인드 식단은 각각이 가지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보였습니다. 마인드 식단은 위 두 식단과 유사하게 신선한 과일과 채소, 콩류 등을 주로 섭취하고 동물성 식품 및 포화지방이 높은 음식 섭취는 제한합니다. 구체적인 지침을 보면 귀리나 현미와 같은 통곡물을 매일 삼 회 이상, 녹색 잎채소를 제외한 채소를 일 회 이상 섭취하라고 권고합니다. 또 일주일을 기준으로 녹색 잎채소 육 회 이상, 견과류 오 회 이상, 콩 사 회 이상, 베리류 이 회 이상, 가금류 두 끼 이상, 생선 한 끼 이상을 먹고 지방은 주로 올리브유를 사용합니다. 반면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억력을 감퇴시키는 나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력과 관련해 가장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니트로사민을 함유하고 있는 베이컨, 햄 등 가공육인데요. 이런 가공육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치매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당뇨병, 그리고 잠재적으로 치매의 위험 요소로 나타났습니다. 심장병, 당뇨병 또는 고혈압과 같은 다른 장기적인 질병이 동반하는 경우, 특히 이런 질환들이 잘 관리되지 않는 경우 치매는 더 빨리 진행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잘 먹고 잘 웃으면서 생활 속에서 치매를 물리치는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건강한 습관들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취하는 선택에 반응하므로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습관을 채택하여 미래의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 자신에 대한 소중한 선물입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일상 습관을 만들어 나가요. 건강한 삶의 시작은 작은 습관부터 시작됩니다. 영상을 통해 알게 된 것을 단 한 가지라도 일상에 적용시켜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함께 걷는 여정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